잘 빨긴 하는데 <laughs> 자기가.
빠는 건 내가 1등이지. 진짜로.
빠는 건 내가 1등이지. 알지? 이렇게 한 번씩. <laughs>
자기가 그렇게 만지면 난 바로 느낌 오지.
다른 거 먹자 이제.
다른 거?
응. <laughs> 하잉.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또 카페 왔습니다. 강화도에 위치한 한 카페입니다.
아니, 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게 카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laughs> 카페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어우, 자기 우산도 너무 귀엽고.
위글위글.
Wiggle wiggle wiggle. 누가 사줬니?
내가 샀는데?
아, 그래?
어. 이게 다 원래 바다인 건가? 근데 지금 다 마른 건가?
그치, 뻘. 마른 게 아니라 뻘.
<laughs> 뻘 말하려고 하는 거였어.
자, 오늘 저희가 온 카페가 여기입니다. 일주일 내내 일을 하다가 주말에 아름이 콧바람 좀 쐬주려고 왔어요.
<laughs>
이쁘다 오늘도. 야, 진짜 너무 도둑놈 아니야?
왜?
너 이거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해갖고 파는 거 자체가?
귀여운데? 곰돌이잖아, 곰돌이.
만든 걸까?
아, 만든 거지.
무조건?
어, 자기 어디부터 먹을 거야?
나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하는 게 좋지. 난 원래 요 라인을 좋아하니까.
<laughs> 어떤 라인인데?
요 이제 하트라인이라 그러는데 <laughs> 이렇게 하트라인 없는 말이지.
<laughs> 하트라인? 있는 말이야, 진짜로? 아, 뭐야? <laughs> 있는 말인 줄 알았어.
하트라인 이게 하트처럼 보이잖아. 뒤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트처럼.
그 사람 따라 다르지 않을까?
대부분 똥꼬가 있으면 골이 다 있지 않나?
아, 그래서 하트라인인 거야? <laughs> 저질이야.
똥꼬가 있으면 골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하트라인 아니야?
어, 이거 먹는다. 이거 톡 튀어나온 거?
이거는 그 순놈이야 이거?
이 꼬리잖아.
아니 엎드린, 아니 누워있는 걸 수도 있지 이렇게 보면.
그래, 누워있는 거 그러니까 꼬리지.
아니 고개를 이렇게 옆으로 돌리고 자는 걸 수도 있지.
그러니까 누워서 고개를 돌리고 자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말한 대로 하면은 이게 엉덩이인데 내가 말한 대로 하면 여기 순놈 고추 아니냐고.
응. 아니, 남잔가 봐.
고추 없어졌다.
응.
그래서?
완전, 완전 초코. 자기는 못 먹을 것 같아.
왜?
엄청 꾸덕하고 달달한 초코라서.
그래?
응.
이쪽을 먹어보지 뭐.
응, 다리 하나 없었다.
자기는 고추 잘랐잖아.
내가 또 언제 이래서 아메리카노만 먹어야 돼. 아, 맛있다. 누가 그렇게 포크를 빨어.
아, 잘 빨아야지. 알면서 그래.
잘 빨긴 하는데, <laughs> 자기가.
빠는 건 내가 1등이지. 진짜로. 이거 사람 많은데 쌍스럽게 이거 무술을.
빠는 건 내가 1등이지.
내가 잘 빨. 이 포크도 잘 빨고 빨대도 잘 빨고 나는 빨래도 잘 빨고 그리고 다 잘 빨지.
<laughs> 어떻게 빤다고?
아이, 봐봐. 이게 빠는 거는 그냥 빨면 안 돼.
그러면?
혀가 중요한 거야. 그냥 입만 이렇게 빤다고 해서 빠는 게 아니고 혀를 잘 써야 돼. 혀를 이렇게.
<laughs>
그럼?
아, 거의 진공청소기 빨듯이?
<laughs> 그래. 이게 그냥 빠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이거 하면서 입 안에서 혀가 이거 하고 있다고 지금.
이렇게? 아, 그러면서 한 번 더 음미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빨아야지.
이렇게?
한 다음에 겉에서는 이거지만 안에서는 막
난리 났어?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엄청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럼 내가 잘 빠는 거 인정 안 인정?
자기가 잘 빠는 건 인정.
인정이지.
근데 누가 포크를 그렇게 빨아먹냐고.
빨 때 한 번 빨면 쭉 들어가 이거. 마음 먹고 빨아 제끼면 난리 나는 거야.
알지? 이렇게 한 번씩. <laughs>
자기가 그렇게 만지면 난 바로 느낌 오지.
아니, 빨대 여자들은 여기 립스틱 묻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닦아줘야 되거든.
거기 이렇게 딱 닦으면은 난 바로 느낌 오지.
아니, 이게 립스틱 이렇게 닦는 거, 이렇게 닦는 거라고.
이게 그리고 한번 빨면 이렇게 빠는 게 아니라 그냥 말아서 빨대가 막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우, 쌍스러워.
원래 더 빨리 움직여야 돼. 살짝 살짝 건드려줘야 된단 말이야. 뭐든지 간에.
뭘 뭐든지 간에야.
아니, 초코 이거 초코를 살짝 살짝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딱 넣어주고 안에서 돌려줘야 된다고.
응. 그거 나 뭔지 알아.
이렇게. 그래.
나 지금 그렇게 해서 먹고 있어.
그래,
근데
돌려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
뭘 또 그래 그래.
이거 누가 쳐다볼까 무섭네.
그만해 그만해. <laughs> 왜 그래?
그렇지.
응. 우리 이제 19,000명 됐어.
응. 아, 그러니까 감사 인사를 좀 해야지.
감사 인사 해야지, 감사 인사.
일단 저희 쿠잉 커플을 사랑해주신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19,000명이 됐습니다.
아, 정말 정말 힘든 숫자다.
네. 그렇지. 뭐 2만 명, 20만 명 될 때까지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응.
그렇지만 빠는 건 제가 1등입니다.
<laughs> 내가 1등이라고.
내가 1등이라고.
아, 자기가 1등인 건 인정. 이게 어떻게 빠는 거야. 혀 낼름거리는 거지.
아니, 이게 이거긴 한데 안에서는 막 이거 하는 거라고.
근데 알지? 빠는 것도 이게 방법이 다 달라.
아, 그래?
그럼
나는 빨대 빠는 거 얘기하는 건데. 나
나도인데? 나 빨대 이렇게 빠는데? <laughs>
<laughs> 약간 자 눈빛이 문제다.
되게?
이게 빨대를 빨대 하기야. 나도 뭐 이게 아니고 나는 <laughs>
갑자기 빨대 못 빨겠어. 다른 거 먹자 이제.
다른 거?
응. <laughs> 아니,
난 준비가 됐는데.
아니, 아니, 그거 먹으라는 게 아니라 다른 거 먹자고.
나도 먹고 다 저기 다른 거 먹어. 맛있는 거 많은데 우리.
우린 집에 있잖아, 맛있는 거.
왜 집에만 있다고 생각해?
밖에서 먹어? 먹고 들어가?
먹고 들어가자.
뭐 나올 때마다 먹고 들어가.
다 그런 게 이벤트인 거야.
우리는 맨날 맨날 이벤트잖아.
부부들은 잘 안 가. 다 집에 있잖아.
어딜? 어딜?
밥집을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외식을 잘 안 한다고. 밖에서 먹으면 다 외식 아니야?
아, 여기 아파.
어? 저기 집에서 안 먹고 모텔 가서 저기 하면은 외식, 그것도 외식이지.
뭐 갑자기 모텔이 왜 나와?
모텔 가서 시켜서 먹으면 되잖아.
갑자기 모텔이 왜 나와?
아니 모텔 가서 시켜서 먹어도 되고. 참 결혼 전에는 떡볶이 시켜 먹을래? 그럼 잘 따라오더니 이제는 <laughs> 무슨 떡볶이를 먹어. 부터 승질부터 내고 집에서 시켜 먹자 그러고. 아 낭만이 없어, 낭만이. 아 진짜.
그동안 나 떡볶이로 꼬신 거였어?
그 뭐 엽떡 순한 맛으로 그렇게 먹자고 가서 먼저 가서 먹자고 그러더니 순한 맛 시켜 먹을까? 말하더니 무슨.
아, 좋은 데 가가지고?
그치? 모텔 가갖고 순한 맛 시켜 먹을까 그러더니
아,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너무 달다.
뭘 다 먹었어. <laughs> 뭐 다 먹었는데 뭘 다 했는데 갑자기. 어떻게? 엽떡 시켜 먹으러 가?
오랜만에?
오랜만에?
밖에서 먹는 엽떡?
저번에 장어 괜찮았잖아. <laughs> 엽떡도 먹고 뭐 이것저것 다 먹어보자.